안녕하세요. 생생전기통입니다. 오늘은 그 트레이 작업 중에 이제 망한 루트가 있는데 여기를 이제 맡아서 수정을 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저쪽 뭐 설계가 서로 안 맞았는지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덕트 위쪽으로 지금 피팅류들이 들어가 있는데 라인이 아예 안 맞는 상태이기도 하고 저쪽으로 해서 이제 쭉 이어오고 있는데 저기 보이는 곳에서 좌측 위쪽에 보면 이제 설비 배관들이 이제 음 좀 나몰라라 식으로 작업을 해놓고 해서 피팅 자리에 그 짓이긴 것들 때문에 트레이가 다 떴어요. 저쪽에 보시면은 지금 두 단으로 우리가 엎쳐 있는데 지금 아예 좀 통신 안쪽으로 지금 파이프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죠. 예, 그리고 레벨도 전혀 고려가 안 돼 있고 그래서 만날 수가 없게 된 그런 상황이어서 아예 다른 곳을 수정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중간 지점을 잘라내서 거기서 만들어서 작업을 하는데 이게 루트도 그렇고 작업이 이 좀 그런 게 있어요. 잘 안 되겠다, 이건 답이 없다 싶으면 계속 거기에 붙들고 있어봤자 시간 낭비입니다. 답도 안 나오고 차라리 그냥 다른 루트를 찾아서 만드는 게 낫습니다. 저기는 두 단이 그 업어서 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 뒤쪽에나 이제 라이저로 구분을 해놨는데 거기가 완전 망가졌어요. 그래서 여기를 트레이를 가공을 해서 날개를 접어서 레벨을 다운을 시키고 네, 위쪽으로 저렇게 연결해 놓은 모습입니다. 앞서서 한 두 팀 정도가 그 만세를 쳤어요. 만세를 치고 와서 이번에 저희가 작업을 했는데 네, 저렇게 레벨을 맞춰서 작업을 했습니다. 뭐 어려운 것들이나 답 안 나오는 것들이 있으면 어떤 작업이든 막 붙잡고 늘어져도 소용이 없어요. 네, 그냥 빨리 포기하고 다른 길 찾거나, 네, 저런 식으로 아까 초반에 있었던 루트에서 수정한 모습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